오늘도 어떤 환자분이 오셔가지고 살이 쭉 빠져 오셨길래 살 좀 빠지셨네요? 라고 얼굴이 갸름해지셨더라고요. 부럽죠. 근데 그분에게 살 좀 빠지셨어요? 그랬더니 살이 빠지셨대요. 그래서 운동하세요? 그랬더니 식이를 줄이셨어요? 술을 줄이셨어요? 이렇게 뭐 여쭤봤는데 특별히 변한 건 없는데 양압기를 사용하시고 한 1년 반 정도 되신 것 같아요. 이분이 이제 살이 점점 빠지셨다는 거예요. 물론 이제 뭐 식이도 좀 건강에 대한 관심도 많아지셔서 식이도 줄이시고 술, 담배도 줄이시고 하셔서 살이 빠졌겠지만, 또 이제 잠과 비만을 연결을 해보면 우리가 잠을 잘 자야 렙틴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나옵니다. 이 렙틴이라고 하는 호르몬은 식욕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이거든요. 그러니까 배가 부른 거죠. 우리 배고프면 잠 못 자잖아요. 그래서 배가 부른 느낌이 있고 수면을 잘 유도하는 반면에 잠을 잘 못 자면 렙틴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감소를 하는데요. 렙틴이 이제 포만감을 일으키는 호르몬인데 배가 고픈 거예요. 그럼 잠도 안 오겠죠. 또는 배가 고프니까 뭔가를 섭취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렙틴이 안 나와, 잠을 못 자서 렙틴이 잘 안 나오는 사람은 그렐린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나온다고 하죠. 이 그렐린이라고 하는 호르몬은 빠른 섭취를 원해요. 그리고 자극적인 음식을 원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 이 그렐린이라고 호르몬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초콜릿, 치킨, 술, 그 다음에 단짠 과자 같은 것을 얼른 먹어서 얼른 포만감이나 자극을 만족시키려고 하는 호르몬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이제 살이 찌게 하는 것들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잠을 잘 주무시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비만을 억제할 수 있는, 혹은 살도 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코 골면 소리숨, 잘 자고 싶다 소리숨 이비인후과 이대웅 원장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